피부 고민별 맞춤 화장품 디엔에이 보석 앰플과 함께합니다. 어, 예쁘다라는 말 참 듣기 좋아요. 근데 저는 너 왜 이렇게 어려 보여?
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더 좋거든요.
<laughs>
근데 이거는 다 남자들의 문제야. 왜 이렇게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더 싫은 건요.
네.
피부가 어린 여자를 더 좋아한대요.
어와. <laughs> 네.
참 슬프지 않아요? 우리 무조건 늙거든요.
네.
저 늙으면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어떡해요, 어떡해. 아니, 근데 몇 년 뒤에요, 이게?
<laughs> 이게요, 진짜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뭐 십 년 뒤가 될 수도 있고 이십 년 뒤가, 삼십 년 뒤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 노화의 문제는 특히나 내 피부 속의 디엔에이의 손상 때문이라고 하는데 그러시다면 디엔에이 보석 emple 캐럿티카로 여러분의 젊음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음. 맞아요. 네, 캐럿티카의 디엔에이 보석 앰플과 이 시간 함께 하시죠. 일 대일 맞춤 관리 이제는 시작해보세요.
네, 요즘 그 cosmeceutical이라고 해서 화장품 플러스 의약품 요것도 좋아요.
음.
근데 저희 캐럿티카 같은 경우에는 에스테틱을 접목을 시켰습니다. 나의 피부 고민별로 여러분들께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앰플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고요.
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워낙에 효과도 좋고 특별하다 보니까 해외 박람회뿐만 아니라 뭐 국내에서 요즘에 난리가 났어요.
네. 네. 네, 저도 난리 났습니다. 요 다섯 가지 매일매일 고민별로 쓰느라 난리 난리가 났는데 요거예요, 여러분.
<laughs>
진주 성분은 미백으로 잘 아실 겁니다.
네.
어, 여러분들 진짜 필요한 부분이 있죠.
음.
칙칙한 내 피부 정말 환하게 만들고 싶다 하실 때는 요 진주 미백 성분이 들어가 있는 진주 앰플을 사용하시면 돼요.
음.
눈 밑, 잡티, 이제는 조금 환하게 밝혀보시고요.
네.
또 두 번째는 루비입니다.
네.
루비 같은 경우에는 어머, 주름 재생, 내 주름 어디 갈게.
어.
네, 이제 이 루비 앰플로 잡아보세요.
<laughs>
눈가 팔자, 목주름, 스팟 관리에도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네, 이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로 사파이어 앰플입니다. 어, 이 청량한 이 파란 느낌 보이시죠?
네, 아우 시원해. <laughs>
정말 피부의 온도를 싹 낮춰주는 동시에 정말 중요한 수분을요, 정말 방울방울 피부 속부터 채워드리는 정말 수분 폭탄 앰플이에요.
네. 네. 네.
제가 이어서 보여드리면 바로 요겁니다. 아우, 자수정 emple. 참 요 색상 묘하지 않으세요?
네. 네.
얘는요, 모공과 탄력을 동시에 잡아드릴 겁니다. 숭숭숭 구멍 뚫려있는 모공, 축축축 쳐져 있는 탄력, 나이 드는 주범이거든요.
네.
확실하게 잡아보세요.
맞아요.
이어서 제가 진짜 사랑하는 요 emple, 바로 토르말린 앰플입니다.
음.
초록색 보면 마음이 싹 진정된다고 하잖아요.
아우, 네.
우리 여자들 한 달에 한 번 막 뭐 나죠?
<laughs> 네.
그냥 냅두지 마세요. 요걸로 진정, 그리고 예민한 피부 싹 한번 케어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내 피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 또 왜 우리는 자외선을 받다 보면 디엔에이가 손상이 된대요.
음. 맞아요. 네.
이제 여러분 그 일명 연어 앰플이라고 해서 연어 주사라고 해서 시술 받지 마시고 이제 오늘 보여드리는 요 앰플들로 하시면 됩니다.
아. <laughs> 네.
기본적으로 디엔에이 성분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수분 앰플이에요.
딱 열어보시면 마치 진짜 보석 케이스가 딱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드려요.
와. 어머.
근데 수분 같은 경우에도 다섯 개 모두 앰플이 이렇게 멸균 상태로 딱 되어 있습니다. 요거 진짜 왜 이렇게 시술 조금 받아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음?
요거 보시면요, 여기 화살표 방향 부분이 있어요. 요거 딱 들어서 돌려주시면 끝!
어.
열어주시면 끝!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주입기를 한번 이렇게 딱 닫아주세요.
어. 와, 어머.
쉽죠?
진짜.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항상 깨끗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이거 여러분 색소 들어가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어머, 어머.
사파이어 보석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족하실 겁니다. 또 한 가지는 고농축 앰플이에요. 그래서 저는 좋았던 게 고농축이면 어머, 내가 진짜 한 방울이라고 두 방울이라고 이 정도만 해도 되겠네.
네. 음.
맞습니다. 요거예요. 고농축 앰플이어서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수분 관리를 해보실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얼굴 전체가 건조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음. 음, 맞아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수분 앰플로 관리를 하시는데, 중요한 건 무슨 관리를 해야 되냐, 어떻게 무엇으로 해야 되냐, 디엔에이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음. 맞습니다.
디엔에이가 손상이 돼요.
음.
그러면 하나, 두 개, 세 개가 늘어가면서 어머, 그게 피부 노화의 과정이래요.
그니까요.
네.
진짜 우리가 늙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네.
안 늙었을 때 우리가 해야 된다니까요.
<laughs>
저 디엔에이 관리 잘 못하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제가 극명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아니 정말 반반 보니까 와닿아요.
아, 정말로 저 이거 찍고 악몽 꿨다니까요.
훅 와요. 아. <laughs>
여러분 이렇게 늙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관리하시느냐에 따라서 십 년 뒤가, 이십 년 뒤가, 삼십 년 뒤가 될 수 있는데 일 대일 맞춤 관리가 중요한 이유는 피부가 다 똑같은 방식으로 늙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진짜 여러분 보세요. 나 어, 주름 자글자글 재생 안 돼? 루비 emple 보이세요? 요걸로요. 집중적으로 일 대일 관리 들어가시는 거예요. 나 모공이 숭숭숭숭 뚫려서 정말 더 늙어 보여. 자수정 emple, 요 앰플로 집중적으로 요렇게 일 대일 관리하시는 겁니다. 일 대일 전담 마크 저희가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관리를 하시면 한 이백 살 때 모습으로 가는 걸로.
어, 좋다.
<laughs> 네, 그만큼 필요해요. 근데 저도 그렇지만 예린 씨도 그렇지만 예쁘게 화장을 했잖아요.
네,
그럼 우리 여자들이 내 피부 고민을 감출 수 있거든요. 근데 집에서 이제 내 피부 고민들이 한두 개씩 보이는 거죠.
맞아요. 어, 맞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개별적으로 부위 관리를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눈가 스팟 부위를 여러분 이걸로 관리해 보세요.
음?
고농축 두 방울 진주 emple 제가 했어요. 그리고 볼은 탄력, 탄력 앰플로 이렇게 자수정 앰플로 제가 했습니다.
음?
이렇게 관리하시면 돼요. 이렇게 눈가는, 볼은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건 디엔에이 성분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죠.
네.
그러면서도 개별 부위 관리를 이렇게 하시니까
아, 어머!
괜찮다.
관리를 한쪽은 분명히 다를 거예요.
네.
내가 미용실 가서 머리 짝뚝 잘라서 금세 변화가 아니잖아요. 피부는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어떻게 꾸준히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 미래는 이렇게 된다는 거. 과연 여러분 이렇게 늙고 싶으세요? 아니면 요렇게 예쁘게, 아니면 요렇게 관리를, 디엔에이 관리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음.
그게 바로 오늘 보여드리는 요 앰플이에요. 중요한 게 있어요.
음.
과연 이 좋은 성분들이 내 피부에 들어갈까?
음.
저희는 공법 자체가 달라요.
맞습니다. 캐럿 공법이라고 해서요.
네.
정말 이 좋은 성분들 피부 깊숙하게 넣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뿐만 아니라 보석, 우리 여자들이 사랑하는 다이아몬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그 보석의 광채까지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그 프랑스 자브네크사가 개발한 성분이 바로 이 연어 추출물, 디엔에이 성분입니다.
음.
노화 늦춰보시고요. 또 자연에서 발견한 화이트닝 식물 추출물, 뉴로라이트 육십일 지 성분까지 해서 여러분들께 피부의 미백까지도 전해드리니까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관리해보시고, 저희도 뿐만이 아니라 연예인들은 또 그렇게 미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음. 음. 아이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네, 네, 난리가 났어요.
정말로 유명한 연예인분들 미스코리아 정말 다들 사랑했던 브랜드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아직도 안 써보고 계세요? 여친 앰플 여러분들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음?
특히 그리고 미스코리아와 함께한 제품들로 여러분들 만나보시는 거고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로그 한번 검색해 보시잖아요. 와, 진짜 검색 한 번만 딱 해보셔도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극찬에 극찬에 글이 쏟아져 나오니까요. 아마 여러분들 믿고 사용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저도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이, 아니 근데 다섯 개가 있으니까 어, 나 오늘 무슨 관리하지? 나 오늘 수분 관리 좀 해볼까?
<laughs> 맞아.
막 <laughs> 이렇게 돼요.
다 똑같아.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다크가 조금 심해서 요즘에 진주 앰플로 눈가 잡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수분 앰플로 딱 해주면 정말 시원해요.
음. 아우, 진짜 피부 봐.
정말 촉촉해요. 살 것 같아요.
아니, 저도 다섯 개 다 욕심냈어요. 저 피부 진짜 좋아졌거든요.
네.
진짜 아침 따로, 저녁 따로, 뭐 피부에 따라서 수분 관리, 저거 뭐 트러블 관리, 보습 관리.
네.
저 정말 골라 쓰는 재미가 쏠쏠해요.
네, 여러분들 진짜 필요해요.
<laughs>
아까 저희가 뭐 여러분들께 뭐 경각심을 일으켜 드리려고 해서 그런 게 아니라 분명히 사람은 이렇게 언젠가는 늙는데 이게 이십 년이 될지 삼십 년이 될지는 모른다는 거죠.
네. 네. 네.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 내가 어떻게 디엔에이 관리를 하느냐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오늘 보여드린 보석 앰플로 관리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저희가 선택하시는 거 도움 드리겠습니다. 디엔에이 맞춤 화장품 캐럿티카 일 대일 맞춤으로 이제는 에스테틱 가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도움 받아보시죠.
네, 다섯 가지 제품 중에서 선택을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진짜 늙기 싫어, 싫어요. 안 늙을 거예요.
저도 싫어요. <laughs>
<laughs> 여러분들도 이 동안 관리를 오늘 보여드리는 캐럿티카 맞춤 화장품 디엔에이 보석 앰플로 해보신다면 그 젊음 유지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선택하실 수 있는 시간 드릴게요.